여러분 hello. 오늘 요리를 할 건데요. 여러분 요리할 게 진짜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문제야. 오늘의 메뉴! 우선 버섯전을 할 건데요. 여러분 버섯전은 진짜 쉽거든요? 귀찮아서 그냥 야채 안 씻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씻고 싶으면 씻으세요. 먹고 안 죽으면 됐지. 설마 농약이 묻어있겠어? 고추 냄새. 고추 냄새. 좋아. 너무 매운데? 아, 역시 작은 고추가 맵다더니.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줍니다. 고추. 저 계란을 풀어줄게요. 계란 풀어줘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저기다 소금 조금 넣어야 되는데. 소금을 넣어줍니다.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여러분들이 키스할 때처럼 존나 비비세요. 아, 맞다. 너네 키스 못하지? 아, 맞다. 너네 솔로지? 아, 미안, 미안. 여러분 이렇게 비볐으면, 적당히 비볐으면 이 고추를 존나 에다 넣어. 고추를 여기 계란에다가 넣으세요. 그리고 이 버섯 이렇게 해서 나 존나 부어. 이렇게 버무려. 존나 섞어. 여러분 맛있겠죠? 뭐가? 맛있겠죠, 여러분? 조지겠습니다. 자, 투하! 뜨거. 맛있겠죠, 여러분? 우와! 아, 맛있는 냄새! 하나만 먹을까? 존나 맛있겠다. 하나만 딱 먹어볼까? 존나 맛있겠다. 존나 뜨거워. 진짜 뜨거워. 먹어볼까? 개맛있다. 끝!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개맛있다. <laughs> 전하, 소녀가 전하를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사옵나이다. 소녀의 마음 알겠사옵나이까. 맛있겠다. 이게 전 또 하나만 먹을까? 진짜 맛있던데?
매워. 여러분 버섯전 꼭 해. 아, 또 따, 씨발! 근데 이거 비빔밥을 먼저 해야겠는데? 여러분 맛있겠죠? 이것은 제가 만든 버섯전이랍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소갈비. 소갈비입니다. 소갈비. 여러분 보이죠? 이거 다 지방이거든요? 이거 제거해줘야 돼요. 알겠어요? 제거를 안 하면 질기거든요? 근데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소갈비로. 원래 이게 갈비, LA 갈비로 했어야 되는데. 그냥 사드세요, 여러분. <laughs> 아, 나 오늘 다 만들 수 있을까? 좆됐다. 물컹물컹해. 고기에서 조금 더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맛술 2분의 1컵, 그리고 설탕. 아, 이거 밀가루인데? 설탕. 설탕도 2분의 1컵. 2분의 1컵 넣어야 돼요. 20분 뒤면 몇 분이야? 12시 6분? 비빔밥 먼저 합시다. 여러분 저 어때요? 요생녀 같죠? 전하, 이 음식을 먹고 저와 오늘 10번 가능하옵나이까? 소녀, 음식 만드는 거 정말 힘든데 전하가 이거 먹고 힘내준다면 소녀는 10번도 가능하옵나이다. <laughs> 저와 10번을 해주겠사옵나이까? <laughs> 불가능? 씨발, 내가 이렇게 해주는데 불가능이야? 고자냐? 10번 정도는 해야지. 제가 정력에 좋다는 요리만 가져왔사옵나이다. 자기야, 바람 피면 안 돼. 알겠지? 바람 피면 이 당근처럼 잘근, 잘근, 잘근! 아, 와, 근데 당근이 왜 이렇게 세? 아, 잘라줄 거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러분. 야채를 꼭 씻겨 먹어야 되나요? <clears throat> 시금치는 손 이거 어떻게 다듬지? 그리고 씻어야 되나? 씻어야겠지? 아, 근데 비빔밥을 꼭 이렇게 힘들게 먹을 일인가? 그냥 여러분 배달의 민족에서 시켜 드세요. 제발 제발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야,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
이거 대충. 끈다, 끓어! 끓어. 익은 걸까? 또 못 먹는 거 만드시는 건가요? 뭔 소리야, 저 요리 잘해요. 참나. 어이가 없네. 생각보다 1시간 안에 끝날 것 같은데? 자, 이제 시금치를, 아, 뜨거워. 시금치를 끓일게요. 어때? 근데 나 같은 여자랑 살면 하루하루 행복할 것 같지? <laughs> 행복할 것 같지? 어때? 결혼하고 싶지? 이런 거 보니까. <laughs> 결혼하고 싶지 않아? 이제 물을 바꿔봐야 돼. 아, 뜨거워. 아! 얘들아, 나 소갈비찜 포기할까? 야, 그래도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소금 조금, 다진 마늘 조금. 하! 됐다! 맛있겠다. 존나 비벼. 비빔밥은 이게 묘미지, 그쵸, 여러분? 난 들기름 넣어야지. 먹어볼게요, 여러분. 맛있겠지? 먹어볼게요.
하엘은 귀찮아님 flex 201개 감사합니다.
뱉었어, 미안해.
하엘은 귀찮아님 flex 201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이건 못 먹겠다. 미안해, 내 음식이 존나 시금치가 너무 에반데?
하엘은 귀찮아님 flex 201개 감.
아, 근데 너무 짠데? 이거 아까 시금치가 에바였나봐. 얘들아, 어떡해. 나 이거 먹어야지, 그래도. 근데 나 음식에 솔직한 편이라서 하, 내 음식 첫 실패다 진짜. 아, 좆됐다. 어떡하지? 다시 한번 먹을게요. 잘못 먹었겠지. 잘못 먹은 거야. 응, 여기 괜찮다. 여기 괜찮다. 와, 맛있다. 와, 맛있다. 아, 잡채 만들어 볼게요. 자, 칼질할게요, 여러분. 진짜 요생녀 같지? 나 요생녀 같지 않아?
아, 채썰기 서골. 씨. 야, 왜 굳이 이렇게 잘라야 되는 거지?
씨발, 잡채 사드세요, 여러분. 시장에서 팔거든요? 시장에서 5,000원에 팔더라. 존나 맛있게. 존나 맛있고 양도 많고 영양 만점 5,000원에 팔더라. 그냥 5,000원 주고 사세요, 여러분. 제발. <laughs> 사드세요, 제발. 돈지랄하지 말고 사드세요, 제발. 여러분, 이것 봐. 이거 500ml 맞아? 500ml지? 근데 버섯은 얇아야 맛있지. 당근. 그리고 양파. 이제 거의 다 완성이야, 여러분. 이제 거의 다 했어. 갈비찜도 할까, 그냥? 갈비찜도 할까? 자, 버섯 투하. 안 씻은 버섯 투하. 먹고 안 죽으면 돼.
파 이렇게 얼었지? 하이 파투아. 이거 타면 어떡해. 맛있는 냄새나! 맛있겠다! 합격! 이거 진짜 합격! 진짜 존나 맛있어, 여러분. 와! 성공했어! 진짜 개맛있어! 아, 불안 진짜 맛있어. 깨 존나 뿌려서. 진짜 맛있어, 여러분. 진짜 맛있다니까? 불화 아니야. 아까 그 비빔밥은 실패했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 밥을 먹겠다. 진짜 맛있어. 근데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로?
하엘이 식빵맨님 flex 1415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나 이제 먹었어! 아, 나 이제 먹었어! <laughs> 아, 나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아, 비빔밥도 있어. 비빔밥도 있고, 잡채도 있어, 여러분. 잠깐만. 아, 오빠 에바야. 아, 에바야. 1사이로 언제 풀어줘? 잡채 먹고 싶은데? 김치에다가 잡채 올려 먹고 싶은데. 아, 제발. 야, 진짜 오바 아니냐? 뭐 보여줄 거냐고요? 아이 컨택 1분? <laughs> 아, 씨. 아, 뭔 1분이야. 아, 나 1분 못해. 1분은 에바야. 진짜 여러분, 저 못해요. 진짜 10초도 못하는데 무슨. 나 밥 먹고 싶어. 배고파. 30초 맞아. 야, 나 갈비찜 한다. 아, 2시간이면 금방 했네. 나 그래도 2시간 안에 4개 만든 거야. 당근 다 썼는데. 아! 앞에 배도 필요. 맞아요. 갈비뼈가 제일 맛있죠.
맛있다. 아!
님 1415.
<laughs> 모른 척했어 사실. 나 알고 있었거든? 그냥 근데 먹었어 얘들아. 티났어? 아이 컨택 1분 할게. 아 맞다. 방금 모르고 아이 컨택? 아 씨발. 아이 컨택 할 수 있을까? <laughs> 죄송해요. 아 씨발 나 못하겠어 얘들아. 전하 소녀 부끄럽사옵나이다. 몰라 내가 이거 어떻게 부어? 이거 어떻게 부어서 이렇게 해? 안 그럼 여기 다 흐르잖아. 어떻게 해? 어. 아 날이 있는데. 날이 어딨어? 날이 없는데? 아니 잠깐만 날이 어딨어? 날 달린 뚜껑? 아 이거 말하는 건가? 좆됐다. 이거 뚜껑이 어디 있었지? 이거? 이거 쓰는 건가? 나 뚜껑 언제 열었어? 아 여기 있다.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아 나도 알거든? 바보 멍청이들아. 아 존나 킹받네 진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잠깐만. 꽉 찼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이렇게 했나? 좆됐다. 안돼! 아 씨발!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이거 아 맞다 뚜껑. 아 나 진짜 몰랐어.
이제 막 끓고 시작할 때 뭘 넣느냐? 바로 후춧가루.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여기 지금 저희가 물이 끓고 있을 때 저희가 여기다 부으세요. 자, 이렇게 잘 끓을 때 여기에 채소들을
들어갔다 올게요. 야, 다 됐다. 아, 힘들어.
이게 아니라 같이 서간장 쓰잖아요.
2분의 1컵.
국간장은 4분의 1.
4분의 1컵.
자, 이렇게 해서 넣었죠. 그 다음에 뭘 넣느냐? 바로 양념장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끓고 시작할 때 뭘 넣느냐? 바로 후춧가루. 뭉근하게 끓여주면 훨씬 더 맛있거든요.
하나, 둘,
근데 맛이 있으라고 뭐도 주는데요. 그냥 들통에다 하지 왜 이렇게 냄비에다가 하고 그래 하실 텐데 들통에다 하면.
끝! 이렇게 해서 소갈비찜 완료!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하엘이 밥 먹는 시간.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누가 만들었는데 존나 맛있다. 역시 실패 안 해. 응. 아리가또 고자. <laughs> 아! 오늘도 고마워 여러분. 오뱅아. 감사합니다.